누가복음 15장 1절에서 7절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5장 1절에서 7절 말씀, 신약성경 121페이지입니다. 누가복음 15장 1절에서 7절 말씀 다 같이 하시면 아멘. 아멘. 누가복음 15장 1절 7절 말씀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원망을 가로되 이 사람이 죄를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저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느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도록 찾아다니지 아니하느냐. 또 찾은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이 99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해 주셔서 99을 두고 한 마리 잃은 양을 찾아 나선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목자로 이렇게 하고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시니 저는 감사합니다. 이 한시 우리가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아 나설 수 있는 정말 진정한 주님의 사랑, 주님의 마음을, 주님의 긍휼, 주님의 아버지 그 자비, 주님의 아버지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그 사랑을 우리가 더욱더 실천하시는 귀한 승리의 열매 결실에 충만한 삶을 살아갈수록 축복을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말따라 감사하며 축복기도 드렸나이다. 아멘. 오늘 내게 한 영혼 보내주시옵소서. 죄에 빠져 길 잃고 헤매이는 자에게 오늘 내게 한 영혼 보내주시옵소서. 갈 바 몰라 방황하는 형제 자매들에게 아무도 사랑하고 근심도 없는 그들에게 나의 그 사랑 선을 맞추소서. 오늘 내게 한 영 보내주시옵소서. 죄에 빠져 길 잃고 헤매이는 자에게 오늘 나를 진리로 인도하여 주소서. 말씀 따라 순종하며 늘 살게 하소서. 아무도 원치 않고 행치도 않는 주님 말씀 순종하여 이 몸 바칩니다. 오늘 내게 한 영 보내주시옵소서. 죄에 빠져 길 잃고 헤매이는 자에게. 아멘.
아멘.
잃어버린 한 영혼 찾아 나서는 그런 목자 심정이 있습니까? 있어요? 오늘날 자기 믿음 지키기도 어려워. 자기 신앙 지키기도 어려워. 예배 드리는 것도 어려워. 교회 나오는 것도 눈치 봐. 이런데 어떻게 영혼을 살리냐고요. 영적으로 그죠? 내 신앙 지키기도 어렵다는 거예요. 오늘 이 누가복음 15장은 비유를 들어서 막 잃어버린 거에 대한 비유. 그죠? 잃어버린 한 영혼, 그죠? 잃어버린 한 마리 양 비유들을 말씀하시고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어버렸어요. 여러분 하나 10만 원인데 10,000원 잊어버렸어. 찾으러 나서요, 안 나서요? 찾아요, 안 나요? 찾으라도 그죠? 막 온 집안을 다 뒤질 거야. 그거 계속 신경 쓰여서, 그죠? 신경 쓰여서 막 집안을 다 뒤지고 막 그거 찾을 때까지 아마 그죠? 그냥 편하지 않을 거예요. 또 둘째 아들, 아들이 둘이 있는데 큰아들 그죠? 집에 있고 둘째 아들 잃어버렸어. 아버지는 밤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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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어놓고 둘째 아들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심정을 오늘 비유를 들어서 잃어버린 영혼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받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1절에 보니까 모든 세리와 죄인들 말씀대로 가까이 나오니, 세리와 죄인들, 이 세리와 죄인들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항상 주님 앞에 죄인임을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왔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내 안에 그 예수님 생명의 왕노릇 하지만 우리 인간이 율법을 못 지키니까 우리가 항상 이제 죄인이라는 걸 고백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세리와 죄인들은 말씀을 들으러 어디에 나왔다고요? 예수님 앞에 나왔대. 예수님 앞에.
아멘.
이 기도에도 우리가 무엇을 들으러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 생명의 말씀, 영의 말씀, 살아있는 말씀.
아멘. 아멘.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나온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전에 바리새인과 서기관을 원망해 가로되 이 사람의 죄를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바리새인 서기관 하나님 말씀 알아요 몰라요? 하나님 말씀 알아요 몰라요? 알죠. 잘 알죠. 지식으로 철학으로, 그죠? 세상에 배운 학문으로 철학으로 얼마나 잘 알아요. 얼마나 잘 알아요. 구약의 율법 토라는 선생이에요, 선생. 그런데 지금 예수가 누구와 지금 함께 있다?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있다. 이거를 원망하는 거, 원망. 교회에 오는데 누가 뭐든 원망하면 돼요, 안 돼요? 그죠? 지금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의 창기, 살인자, 강도, 그죠? 그런 세상에 더러운 사람들하고 함께 있다는 거예요. 함께 밥 먹고 함께 식사를 한다 이거예요. 이것은 뭐예요? 원망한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 잘 나가는 사람 와야 돼요? 그죠? 금가락 찍힌 사람만 와야 돼요? 교회 안에 박사들만 와야 돼요? 그죠? 저 똑똑한 사람 와야 돼요? 교회는 누구나 아주 그죠? 형편없는 사람도 세상에서 그죠? 사람들이 배척당한 사람, 세상에서 그죠? 이렇게 좀 예? 소외당한 사람, 약한 자, 죄인들 오는 것이 어디다?
아멘.
교회다, 교회다. 근데 오늘날 교회들이 타락하고 변질돼가지고 <laughs> 그죠? 사람들 오는 거, 아무나 오는 거, 이거 그죠? 막 지금 요즘에는 뭐 때문에 가슴이 아프냐면, 뭐가 제일 가슴이 아프냐면, 그죠? 이단 신천지, <laughs> 이단 신천지 뭐, 그죠? 그런 사람 올까봐 다 경계해야 되고, 또요, 코로나 <laughs> 때문에 사람들 오는 거 다 경계해야 돼, 경계.
모르는 사람, 저 사람 코로나. 이것 때문에 교회가 다 아주 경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지금 아주 가슴 아픈, 이게 얼마나 슬픈 이런 현실이라는 거 우리가 깨달아 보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예수님은, 그죠? 예수님은 하늘나라 왕이잖아요. 왕이신 예수님이 누가와 같이 있어요? 세리와 죄인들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예수님께서 함께 식사를 같이 하셨다는 거, 이것을 믿음으로 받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지금 현실하고 안 맞잖아요. 지금 교회에서 막 식사도 못하게 하잖아요. 식사도. 예? 식사도 지금 밥도 못 먹게 하잖아요. 예? 이것도 막 꺼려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한 사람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린 걸 찾아 찾도록 찾아다니지 아니하느냐. 여러분 주위에 잃어버린 영혼 있죠? 잃어버린. 뭐 가슴 아파요. 오늘날 너무 가슴 아픈 게 교회 다니다가 실족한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요. 교회 다니다가. 네? 이제 뭐 코로나 때문에 힘들다, 뭐 경제적으로 힘들다, 뭐에 힘들다, 뭐에 어렵다, 뭐한다. 교회 다니다 실종한 사람이 너무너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 영혼들 어떻게 할 거예요? 그 영혼들. 그냥 내버려 둘 거예요? 응? 그냥 뭐 지팔자 지가 알아서 가라고, 응? 지가 알아서 찾아가라고 그냥 내버려 둘 거예요? 나 몰라라? 지가 우리가 가슴을 그죠? 진짜 응? 그 쓸어안고 기도하며 그 영을 찾아 나서는 예수님의 심정으로 우리가 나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그죠? 한 영혼 실족하면 우리가 뭐라 해서 한 영혼 실족하면 어떻게 한대요? 원자맷돌을 목에 달려 바다에 던진다는 그거 곧 죽음이에요. 한 영혼 나로 인해 실족하면 내가 곧 죽음인 걸 죽음이 실족하면. 그래서 우리는 내 주위에 많잖아요. 부모가 됐든 형제간이 됐든 그죠? 이웃이 됐든 그죠? 무슨 친구가 됐든 친척이 됐든 주위에 믿다가 실족한 영혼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것을 정말 주님의 심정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 앞에 그냥 정말 우리가 가슴 아파서 응? 눈물 뿌려 기도하며 그 영혼을 찾아 나설 수 있는 진정한 목자 심정으로 그 영혼들을 다시 살릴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또 찾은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찾았으니까 즐거워서 어깨에 지금 메고 오시는 거예요. 얼마나 신날까? 어깨에 메고 오시는 거예요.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았노라 하리라. 아멘. 잃은 양 하나 찾으면 얼마나 즐거워요. 응? 잃어버린 자식, 잃어버린 자식 찾았는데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즐겁고 얼마나 막 감격이잖아요. 감격, 감격.
아멘.
그 아버지가 그죠? 둘째 아들이 돌아오니까 그 아들이 그 모습이 얼마나 됐어요? 완전 거지잖아요. 거지꼴, 거지꼴. 나가서 자기 그저 재산 다 탕진하고 다 재산 날려버리고 뭐 먹었다 했어요? 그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 얼마나 그저 먹을 것이 없으면 돼지가 먹는 그런, 응? 그저 돼지밥, 돼지밥 한마디로 우리말 말하자면 돼지 그저 밥이죠. 그 돼지 그 식당에서 나오는 거 짬밥이라나 짬밥 그런 거를 먹고 살다가 아, 내 신세가 너무나 처량하고 내 신세가 얼마나 거지 같으냐.
짬뽕.
아까 우리가 왕노릇 해야 되는데 생명의 왕노로 왕으로 살아야 되는데 이게 완전 거짓걸로 사는 거 아니에요? 거짓걸. 예? 완전 거짓걸. 왜요? 예수님 버렸으니까. 예수님 잃어버렸으니까. 예수님 떠났으니까. 예수님 멀리했으니까 완전 거짓걸로 사는 거 아니에요? 거지처럼. 근데 아, 내 아버지 집에 가면, 내 아버지 집에 가면 그저 품꾼 하나라도 내가 하나님이 나를 써주면 얼마나 감사하겠냐, 감사하냐.
최고. 아멘, 아멘.
어떻게 했다?
아멘.
회개하고 회개하고 돌아오니까 아버지는 저 멀리서 오는 그 거지 같은 그가 그죠?
아멘.
아들을 막 그저 맨발로 나가서 막 그 냄새나고 더럽고 돼지하고 같이 살았으니 얼마나 냄새가 나고 막 더럽고 지저분하겠어요. 그를 막 목을 막 그냥 안고 막 입을 맞추고 막 그저 막 끌어안고 막 난리가 나는 건 난리가 이산 가지고 저리 가라지. 그죠? 이 사람을 아시나요? 이 사람을 아시나요? 이산 가지고는 그죠? 저리 가라죠. 얼마나 감격의 순간이었나, 감격의 순간. 오늘날도 교회에 그죠 보면 냄새난다 뭐한다 막 꺼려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교회는 멀쩡한 사람 오는 거 저나 우리나 다 그죠? 우리가 뭐 구원받을 자격이 있어서 구원받았어요? 우리가 그죠 구원받을 자격이 있어요? 하나도 없잖아요. 어디 내세울 게 있어요? 우리가 자격이 뭐가 있어요? 정말 우리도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데 누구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은혜, 은혜. 하나님의 무조건 사랑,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이 나 같은 정말 버려진 인생을 우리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살려주시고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생명으로 왕노릇하게 이렇게 예수님께서 승리하시고 사랑해 주셨다는 주님의 생명을 살아간다는 거, 이것을 믿음으로 받기를 예수님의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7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며 하늘에서는 회개하고 없는 의인 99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의인 99마리를 예수님께서 그죠? 그 의인 99 그 양을 그냥 버려두고 가셨어요? 아니에요. 우리 안에, 우리 안에 내가 문이다.
내가 문이다. 예수님 내가 문이다. 양의 문이다. 그래서 우리 안에 99은 우리 안에 두고 잃어버린 한 마리 방황하는 그 영혼을 찾아서 나서서 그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이제 의인 99보다 이것은 그저 믿는 사람이잖아요. 왜? 믿을만한 거잖아요. 우리가 이제는 믿을만한 사람이 돼야 되잖아요. 응?
아멘.
믿을만하다. 아, 이제는 우리가 아니 내 안에 그리스도 예수님 왕, 이 왕으로 살아가는데 이제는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것을 누리고 살아가야 돼. 누리고 이제 맨날 흔들리고 갈팡질팡 그렇게 어린아이처럼 해서는 안 되잖아요.
왕.
어? 왕이니까 누리고 살아. 당당하게 누리고 살아. 호령하면서 살아야지.
왕.
호령하면서. 왜? 하늘나라 것을 소유하고 살았으니까.
아멘.
그러니까 아흔하고 놔두고 방황하고 잃어버린 그 영을 찾아서 나서는 그런 우리 저와는 이런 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지금들 사람들이 힘들고 어렵다고 전도해요, 안 해요? 전도해요, 안 해요? 예? 내 영혼도 못 지키니까 전도는 생각도 안 해. 전도는 생각도 안 해. 내 영혼 내 믿음 지키기 어렵다고 전도는 생각도 안 해. 그러면 하나님이 그 나라가 확장돼요, 안 돼요? 하나님 나라 확장. 예수님이 십자가 진 것은 뭐라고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확장, 하나님 나라 흥하게 되고, 하나님 나라 강성케 되고, 하나님 나라 더 흥하게 되고, 하나님의 그 나라가 점점 더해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 뜻이고 하나님 원하신다는 거, 이것을 믿음으로 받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우리는 지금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내가 왕이다? 아, 나 혼자 왕이다. 나 혼자 왕이다. 왕따, 왕따. 왕이 혼자 도는 거 왕따요. <laughs> 예? 왕이 나 혼자 왕이다. 그 자기 혼자 즐기고 도는 것은 왕따야, 왕따. 왕따 되면 안 돼. 돼요?
안 돼.
왕따 되면 안 되잖아요. 우리는 왕이 뭐가 많아야죠? 백성이 많아야지, 백성이.
아멘.
맞죠? 왕은 백성이 많아야지, 백성이. 그럼 뭐 해야 되겠어? 나가서 전도해야지, 전도, 전도.
전도 없이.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 나라 어떻게 한다? 하나님 나라 왕성하다, 왕성하다. 하나님 나라 그 흥하게 되는. 그래서 우리는 기저 나가서 뭐예요? 백성! 영혼들 구원하고 전도하는데 이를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지금 뭐 해야 돼요? 우리가 전도하는데, 영혼 구원하고 전도 생명 살리는데, 우리가 기도했으면 어떻게 나가서 전도해야죠. 기도만 하고 있으면 어떻게 나가서 전도해야죠. 이런 하나님 나라 우리의 생명을 얻는데 우리가 늘 한 마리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 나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누가복음 9장 25절 말씀합니다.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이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온 천하를 얻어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며 무엇이 유익하리요? 우리가 온 천하보다 뭐가 귀한 거예요? 온 천하보다. 온 천하보다 한 영혼이 더 귀한 거예요. 한 영혼. 우리에게 온 천하 이 세계 모든 걸 다 내가 가지고 누려도 내가 영원히 구원 못 받고 내가 지옥 가면 아무 유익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혼, 한 영혼에 더 우리는 관심을 갖는 우리 모두가 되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만 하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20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하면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기가 도리어 버림이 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사도 바울 얼마나 훌륭하죠? 사도 바울 얼마나 훌륭해요. 사도 바울의 능력과 하나님의 기적과 기적과 기사와 사도 바울은 그저 그 모든 사람 앞치마 손수건만 그저 만져도 막 능력이 역사 일어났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가는 곳마다 교회에서 교회 선교하고 이 복음 전하고 가서 매맞고 감옥에 갇히고 이렇게 사도 바울 많은 주의 일 하나님이 복음을 전했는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하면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기가 도리어 버림이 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이건 사도 바울의 고백이에요. 우리 사도 바울 근처도 못 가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사도 바울처럼 우리가 그렇게 복음 전하고 주를 위해서 생명 걸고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이 사도 바울도 내가 남에게 많은 사람 복음을 전파하고 도리어 내가 버림이 될까 두려워함이로다. 자기가 하나님의 버림당할까봐, 자기가 복음 전하고 열심히 버림당할까봐 가장 두려워했다는 거. 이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깨닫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많은 사람 구원하고 생명 살리고 또 내가 행여나 하나님의 뜻을 내가 이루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에 거역하고 불순종해서 내가 오히려 버림이 당할까봐, 버림당할까봐 두려워하시는 날마다 나를 쳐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앞에 복종하시는 저와 여러분 믿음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내 영혼도 귀하고 다른 사람의 영혼도 귀하기 때문에 우리 잃어버린 한 영혼으로 나가서 우리가 더욱더 찾아 나서며 우리가 교회 안에서 다른 사람을 실족하지 않는, 실족시키지 않는 우리의 모든, 그저 모든 언어나 행동이나 말이나 이런 걸 통해서 실족하게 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 우리가 항상 영혼을 우리가 믿음의 덕으로 항상 주님 앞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 생명 살리는데 영혼 살리는데 우리 모든 삶이 누구의 삶이 되어야 돼요? 그리스도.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면 뭐가 나와야 돼요? 그리스도가 나와야죠. 내 안에 그리스도 예수님, 그 생명의 왕이신 예수님 모시고 살면 뭐가 나와야 돼요? 그리스도의 삶이 나와야 돼요.
아멘.
그리스도.
아멘.
왕처럼, 그죠? 정말 그런 삶이 나와요. 거니는 삶이 나와야 돼요. 거니는 삶이. 거지 왕자처럼, 거지 왕처럼 그렇게 살지 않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해 주셔서 누가복음 15장 1절에 7절 말씀, 우리가 한 영혼 아버지 찾아 나서는 예수님의 아버지 그 목자 심정으로 우리 세는 영혼을 구원하고 전도하고 생명을 살리는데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뜻을 이뤄갈수록 늘 승리할수록 많은 열매 결실이 넘쳐날수록 주보를 지켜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일 하나님께 돌리며 우리 사랑 권역사 축복하시는 주 예수님 받들어 감사하며 축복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